우와. 되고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스타 라이브는 처음입니다. 글로벌 팬분들 안녕하세요. Hi, global fans. 긴장된다. Miss you. Miss you too. 네, 주연아. 네, 부르셨어요? <laughs> 오, 이거 좀 긴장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스타 라이브로 처음 인사드리는 은서 손주연입니다. 이거 처음 하는데 굉장히 떨리네요. 약간 좀 다른 느낌이랄까? 평소에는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공간에서 인사를 드렸는데, 굉장히 새롭고, 손도 좀 떨리네요. 이 지금 진짜 제가 셀카로 들고 있는 거거든요. 좀 그렇습니다. 시험 잘 치고 왔냐고요? 저는 저번 주에 시험이 끝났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결과를 보고받는 한 주였습니다. 와, 언니 오늘 완전 예뻐요. 매일매일 다 예쁘지만 감사합니다. 오늘 샵 갔다 왔거든요. <laughs> 준비됐을 때 이렇게 인사드려야죠. 팔 안 아파요, 여러분. 괜찮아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지금 원래 이 시간대에 키는 건 사실 도리가 아니라고 많은 팬분들이 그랬는데 저는 바로 쉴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또 인스타 라이브를 많은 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셔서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
Love you, 주연 from Thailand. Thank you. I love you too. 언니야, 그새 머리 많이 길렀다. 그죠? 저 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근데 자르고 싶어요, 지금. 일명 그 머리와 권태기가 왔달까? 그래서 권태기가 왔지만 좀 딸린다. 왜 이렇게 어색해요? 어색해하는 게 보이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 생각보다 요새 낯을 이렇게 가리게 됐네요. 그러면 안 되는데. 진짜 글로벌 팬 hi. 진짜 인스타 라이브를 하니까 많은 해외 팬분들이랑 인사를 나누게 되네요. 신기해. 오늘 날씨가 좀 흐릿흐릿하네요. 오전에는 굉장히 날씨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또 날씨가 흐려져 주니 내가 바뀔 때 흐린 거보다 내가 집에서 쉬려고 맘 먹었을 때 날씨가 흐린 게 아주 좋다. 너무 신기하다 이거. MBTI ISTJ로 바뀐 소감은 어떠냐고요? 저 ISTJ 아닐 텐데? 반대로 바뀐 게 ISTP 아닌가요? ISTP도 not bad. 好想你，我也好想大家。 <laughs> 많은 분들이 인스타 라이브를 제가 처음 키고 또 제가 킨 게 익숙치 않다 보니까 다들 놀라셨나 봐요. 막 물음표를 엄청 보내주시네. 한국은 지금 몇 시입니까? 한국은 오후 4시 26분입니다. 언니 마할키타. 마할키타.
귀여워. 귀여워요? 앞머리도 많이 길렀다. 그죠? 앞머리 많이 길렀죠. 주연이 아이야? 주연이 저요? 저 근데 약간 선택적 아이예요. 내가 하고 싶을 때만 아이. 저는 제가 봤을 땐 E랑 I가 반반인 것 같아요. 아이들 사이에선 E인데 진짜 E들 사이에선 제가 조용히 있고 싶더라고요. 그냥 기운이 뺏겨요. 그런 거? Hello, say hi to me. Hi, hello. 강아지 점심 먹었냐고요? 아, 저거 그거구나. 강아지 점심 먹었어? 저 점심 안 먹었습니다. 오늘 그러고 보니까 지금 공복이네요. 근데 제대로 나가고 있는 거 맞겠죠? 올라, 올라. 놀랬다. <laughs> 왜 안 먹었어? 밥 먹었냐? 저요? 입맛이 없더라고요. 그러게, 오늘 왜 갑자기 문득 입맛이 없었을까? <gasps> 갑자기 진짜 맛있는 쌀밥에 진짜 맛있는 김. 그리고 제가 저 오이 잘 먹거든요. 그래서 <gasps> 오이랑 그렇게 있는 야채김밥, 아니 우엉김밥 진짜 먹고 싶다. 오늘의 이야기 해달라고요? 찐머리 맞냐고요? 저 찐머리예요, 여러분. 머리 많이 길렀죠? 저녁은 꼭 먹겠습니다. 은서짱 かわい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저 스즈메 봤어요, 여러분. 은서짱 かわいい. 스즈메 大好き. <laughs> <laughs> 현타 왔다. 이 뒷배경 사진이 바뀌었다고요? 아니요, 똑같아요. 똑같이 있고. 여름이 핑크 머리 귀여워. 언니가 해준 루다아트 보고 싶어요. 루다아트요? 루다아트? 응? 주연이 오늘 얼굴 뽀송뽀송하니 너무 귀엽다. 에이, 이거 효과했어요, 여러분. <laughs> 뽀송하죠? 뽀송한데 효과했어요. <laughs> 효과했어요, 효과. 진작에 했어요, 키기 전에. 너무 적나라하게 비춰질까봐. <laughs> 했습니다. 솔직하다고요? 솔직해야죠. 이런 거 정도는 또 솔직한 것도 아니죠. 다들 아셨잖아요. 눈치채셨잖아요. 아, 진짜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어야지. 빰빰빰빠바밤밤. 근데 보니까 약간 V앱 세로 모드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여러분. 그죠? 뭐 먹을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진짜 맛있는 거. 언니 오늘 더워요? 아니요. 적당해요. 나는 언니, 너의 코가 좋아. <laughs> 너의 얼굴이 좋아. 너의 모든 것을 좋아해요. 고마워요. 제 코도 좋아해주고 제 얼굴도 좋아해주고 제 얼굴도 좋아해줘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반팔 개시. 아, 반팔 입어서 물어본 거구나. 아, 위에 외투 입긴 했었어요. 오늘 살짝 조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윈디 데이. 오늘 근데 진짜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까 좀 신기하네요. 또 적응 안 된다고 했지만 금방 적응을 해버린 것 같은 이 느낌도 나쁘지 않고 자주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laughs> 우정분들이 잘 번역해주세요. 제 영어 더 열심히 할게요. 근데 이게 좌우 반전돼서 나가나요? 그대로 나가요, 지금? 궁금해. 아, 그대로 나와요? 오른손 들어봐요. 들었어요. 원래 이렇게 정적이 있으면 살짝 어색한데. 아, 반전돼서 나온다고요? 오늘의 TMI. 오늘의 TMI는 여러분들은 뭐가 있어요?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오늘 학교 가는 줄 알고 아침 7시에 일어나고 7시 반에 일어나고 아침 8시에 일어났다. TMI. 아, TMI가 성적 나왔어요.
각오 돼 있어요? 성적 볼? 한 끼도 안 먹었다. 저녁 수업이 없습니다. 오, 완전 좋겠다. 나는 방금 라떼 한 잔을 마셨다. 언니 금발 아니면 흑발? 저 어렸을 때는 금발이었는데 또 모르겠어요. 바뀔지도. 근데 2023년 손주연은 흑발이다. 어머, 학원 가야 되는데 그냥 째고 손주연 라방봄. 괜찮아. 영상통화하는 느낌으로 라방 해드리겠습니다. 우체국 다녀왔어요. 부지런했네. 시험 망했어요. 잘했어요. 망해준 덕분에 누군가는 성적을 잘 받을 거예요. 아주 괜찮은 사람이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긍정적으로. 누굴 도와줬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요. 내일부터 연휴다. 그러게요. 에이, 나 천천히 있다 깜짝 놀랐어. 아니, 나 어떤 분이, 아니, 나 얼마 전에 라식 상담하러 갔는데 의사쌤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절대 안 되는 게 뭔 소린가 싶어서 저 그래서 여기까지는 진짜 뭐야? 이러면서 요즘 개나 소나 다 하는데 왜 나만 안 되냐고 했더니 나 진짜 여기까지 진짜 진지했다. 내 눈에 전화 왔었어. <laughs> 회사 팀장님 전화 왔었어. 미안해요. 어떻게 됐어? 약간 일시정지 됐었죠? 뭔데 뭐 해가고 있었지? 그래서 내 눈에 순전히 꽉 차게 담겨 있어서 차마 손댈 수가 없다고 하더라. 진짜 요즘 이렇게 진짜 실화처럼. 어쨌든 좋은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잠깐. 방해금지 모드를 하고 왔습니다. 방해금지 모드. 우리의 시간을 방해할 순 없어.
언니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우종들도 많은 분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예뻐요? 마늘과 쑥 더 먹었나요? 정답! <laughs> 룸투어요? 안 됩니다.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조금 더 준비가 되면 해드릴게요. 나중에가 근데 언제인지는 확답 못하겠습니다. 너무 단호했죠? 근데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해야지. 제가 웬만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건 없잖아요. 근데 안 되는 건 진짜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도와줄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말랑하게 생겼냐고. 말랑합니까? 감사합니다. 40년 뒤에 평창동 빌라 룸투어 라이브요? <laughs> 평창동이요? 좋지, 평창동. 방이 안 깨끗하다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364일 방 깨끗한데 딱 오늘 상태만 좀 그런 뜻이 아니라 방 깨끗해요. 깨끗한데 그냥 다만 제가 그 우정들 약간 환상 지켜주고 싶은 거 있잖아요. 약간 뭐랄까 조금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하게 해놨을 것 같고 그냥 뭐 그런 거 조금 지켜주고 싶어서 다음에 그 컨셉에 맞춰서 방을 좀 정리하고 난 뒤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안 된다고 한 거예요. 깨끗해요. 저 일어나자마자 이불 정리하고 환기시키고 청소기 돌리고 제 하루 루틴이에요, 그게. 방 깨끗해요. 놀리지 말라고. <laughs> 다영이 방 사진을 먼저 보여주면 충격을 받지 않을 것이. <laughs> 아니요, 다영이 방도 깨끗해요.
언니 근육통 있는데 헬스장 갈까요 말까요? 저도 근육통 있거든요. 어제 하루 운동을 2개 종목이나 했어요. 근데 갔다 왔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근데 전 오늘 일이 있어서 안 갔거든요. 근데 저 대신 가주실래요? 다음 인스타 라이브 할 때는 What's in my bag 할게요. 근데 오늘은 가방을 가지러 가기에는 저기 있는데 저기 갈 시간에 댓글 하나 더 있고 저기 있는 거를 나중에 할게요. Can you say hola? Hola! 여러분, 저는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사는 최고의 팬인데 청소 못하는 저를 좀 잔소리해주세요, 언니. 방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방이 깨끗해야 마음도 머리도 깨끗한 거야. 청소 안 해? 어? 지금 이게 뭐야? 마음이 어지러? 마음이 어지러운 거 이렇게 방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청소해! 빨리! 한마디 끝. 뭐 얘기하고 있었죠? 여러분 저 45분에 가야 돼요. 아무튼. 주연이 아직 웅녀야? 마늘 좋아해? 저 웅녀예요, 여러분. 저 아직까지 웅녀를 탈출할 생각이 없습니다. 원래 웅녀입니다. 잔소리 멈추라고요? 그러면은 방 청소하면 되잖아! 왜 청소를 안 해? 아무튼. Can you say hi to French fans? Bonjour? Bonjour? 주연! Merci! 아니, 40대가 된 거라니. 아니에요, 여러분. 40대가 된 게 아니라 저는 저만의 루틴이 확실해요. 근데 그 루틴을 조금 알려준 것 뿐이에요. 여러분, 언니, 인스타 라이브 자주 하세요. 알겠어요. 노래하지 말고. 자주 할게요. 오늘부터 손주연 루틴대로 살아야겠다. 손주연 루틴. 일어나자마자 이불 정리하기. 그리고 이불 정리 끝나면 기지개 피고 창문 열고 공기 환기시키기. 그리고 양치하고 물 마시기. 그리고 다시 침대 누웠다가 <laughs> 오늘 할 일 다시 정리하고 나갈 준비하기. 아니면 뭐 할 일 하기. 여러분 45분이네요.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인스타 라이브 성공적으로 그래도 좀 한 것 같고 자주자주 봬요. 자주자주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자주자주 이렇게 안부 연락, 안부 인사 나눠주세요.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 우리 다가오는 5월에도 화이팅! 안녕. 마지막으로 언니 당신을 내 것으로 불러도 될까요? Of course! 불러주세요. <laughs> 안녕, 끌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I love you. 아이시테루 사랑해. 我爱你 te quiero. 여튼 안녕.